오늘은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저기를 올라가겠습니다. 안 돌아가.
오!
생각보다 높아.
네, 중간중간 계단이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. 한 반 정도 온 것 같은데요?
여기가 반이야.
아, 오케이.
여기가 반이야. <clears throat>
기대된다.
진짜 한 번도 와본 적 없잖아.
오, 야, 다 보여.
뭐야, 이게 뭘까? 아이고, 도가니가 아프다. 늙었다, 늙었어.
한숨
내려갈 수 있나요?
아니요?
오, 쉣!
잘 돼 있다.
어, 이쁜데.
돌아. <laughs> 왜, 너 왜 혼자 그렇게 돌아?
<laughs>
<laughs>
무덤같이 생겼어, 무덤같이.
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아무것도 없는데?
아, 약간 저 이렇게 북쪽으로 해가지고 이어지는 거야. 산속으로. 이거 좀 하고 우리 간다, 이거.
여기까지 가야 돼, 여기까지. 아니, 근데 뭔가 엄청 돌아갈 것 같은데, 느낌이.
여기까지 가보고 없으면은 왼쪽에 길이 없으면 내려가자고.
가다가 끊기면 다시 돌아와야 되는 거야.
어? 뭔가 있는 것 같긴 한데? 산길, 산길, 산길.
아, 길이 없네.
산이다, 산.
이게 다였네.
여기 근린공원이네.
아, 근린공원.
그래도 여기
근데 생각보다 잘 꾸며놓지 않았어.
그지? <laughs> 안 왔어.
그냥
저 뭔가 한 15년 방치된 것 같아.
이쪽으로 길이 쭉 있고.
어?
어, 야, 여기 <laughs> 근무 쓰는 데다.
아이고, 아이고, 잘못 왔다.
삐, 삐. 아, 여기 연명장이네.
아, 여기. 결국 왔던 길로 다시 내려가게 생겼습니다.
유. 아, 동네 다 보이네, 그래도.
근데 너무 덥다. 더워. 북극에 얼음이 녹고 있어요.
자, 이렇게 신원동 탐방이 끝났습니다.
어머, 어머, 안녕.